이천은광교회 선교팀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게 되고 호산나 학교 학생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천은광교회 사랑합니다.
청년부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는 프놈펜 호산나 학교에서 유치원, 초등학교 오백 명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여름 성경학교, 기독교 문화사역, 한국어 수업, 학교 주변 미화 사역을 진행했습니다.
예수의 가치에 가슴이 뛰는 삶으로 하나님의 마음 시원케 하길 원해. 우리를 통해 믿음의 길을 세상에 그려가시리라.
어, 아이들에게 사랑을 주러 갔지만 정말 저희가 더 많은 사랑을 받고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주시리라. 보내신 뜻 따라 부르시는 소명 따라 세상 속에서 금과
호산나 학교를 졸업한 졸업생이 사명감을 가지고 다시 학교의 선생으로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선교의 사명감을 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었습니다.
주의 길을 선택하리. 영원하신 나의 왕 주를 높이리라. 주의 길 예비하리라. I'm singing for you.
앞으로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천은광교회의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부르신 자리에 거룩과 경외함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되길 원해. 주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 생각
모세를 세우시고 이끌어, 이끌어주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던 은혜로운 선교였습니다.
이끄네 세상에 승리.
앞으로도 우리 교회는 청년들이 선교 공동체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준비될 수 있도록 투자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선교를 위해 기도와 후원으로 동참해 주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